이래도 네 칸에서 뛰어.
어?
온연이 먼저 가.
내 칸에서는 뜰 수 있어.
뛰지 마.
다쳐. 이러다 다치면.
훈아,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
응, 오른쪽, 오른쪽.
성어도 할 수 있다면 7칸은 뛸 수 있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어, 이것 좀 봐봐.
이런 거 뭐 보여주는 거야?
아빠!
아빠 해마를 해부한 걸 저기서 보여줘.
이것 좀 봐봐.
해마를 해부했어.
해마를 해부했다고?
어. 개복지 진짜 많이 추는데.
근데 왜 이렇게 바다 색깔이 예쁘지? 여기는 엄청 청록색이자 맑은 에메랄드색?
고래상은 되게 못생겼다.
깊지가 않은가, 여보?
고래상. 고래상 여기.
엄청 깊어 보이는데?
원래 보통 깊으면 색깔이 시커멓잖아. 근데 이렇게 색깔이 예쁘지?
여기 이렇게 계단 조심 써 있는데 우리 훈이는 계속 뛰어요.
아, 이것 좀 봐봐.
이런 거 다 필리핀 가면 다 볼 수 있어.
맞아, 목을 자르면 돼.
그냥 걸어봐봐.
훈아, 계단 조심하고 있는 거지?
어.
필리핀 가는 거랑 목을 자르는 거랑 뭔 상관이야?
어. 계단 에이.
밑에?
위에. 훈아, 훈아.
안녕?
<laughs> 안녕.
아니, 밑에, 아니, 위라며.
언니 안녕.
그만해. 아, 훈이.
아빠가 먼저 했잖아.
훈이 그때 생각난다. 자전거 타다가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
어디 오른쪽 하네. <laughs> 왼쪽. 아, 나 어이가 웃겨가지고 진짜.
여기서 저거 찍어줘. 찍어줘. 화이팅.
오케이.
가, 나.
오케이.
어?
해마다. 해마를 왜 조각상으로 만든 거지? 저 못생긴 거.
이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줘, 나 뭐야?
뭐가?
이건 뭐야?
뭐가? 어떤가? 어떤가?
다예수?
나 찍어줘!
바다에.
오케이. 하나, 둘. 됐어요.
아니, 한 번 더.
오케이. 하나, 둘. 됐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둘이 앉아봐.
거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훈아.
잠깐, 잠깐 올라가. 모르겠다. 자, 하나, 둘. 됐어요.
그래, 가자.
여기 뭐야?
여기 위에 올라가서.
등대 따져!
아, 여기 이 사람들 뭐,
이거 무슨 동상이야?
이 사람들 뭐 미국 소련 뭐 그런 사람들 아니야.
한국 사람들 같은데?
어, 그런가? 이시영,
다 돌아간 사람들이야?
아, 이지영.
돌아가신 사람들.
돌아가신 사람이야?
어.
배순태, 윤영원, 김윤석, 정태춘, 김재곤,
아, 독립운동가인가 봐.
석두원, 윤선생,
아니, 여러 가지 나오는 것 같아. 해양발전.
이대승,
독립운동은 아닌 것 같아.
여기 이 사람은 독립운동가.
아, 그래? 아, 그러네.
봐봐. 히드록.
해운 발전 막 이런 것들이 막 있네.
가봐 가지더라고요.
이게 뭐야?
이렇게
아, 여기가 등대네. 오나 이게 영도 등대래.
참 조금 하다.
이 정도면 큰 거지, 등대에서. 훈아, 이게 등대야.
근데?
내려가 보자.
등대야 하고 했는데 이 아저씨가 딱 가운데 보였어.
근데 이 아저씨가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지금 그렇게 나왔어.
석등대, 석등대.
와, 여기 진짜 남주야, 원래 어린이집에 있는 남천이 이렇게 자라야 되거든.
날씨 너무 좋다.
응?
음.
완전히 딱 치밀하게 이렇게. 지엽이 치밀하게.
아, 내려가고 싶다.
내려갈래? 절로 가야 돼. 일로 와봐.
뭐 아니야?
아니, 여기는 위험하니까 문 닫혀있겠지.
뻥이거든? 저기 위험한 게 다른 게 아니야.
나 저기 누구 사진 찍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잘 보고 다녀, 관광지에서는.
아! 어? 내가 원래 그런 건 잘 보거든? 어제도 그거 갔을 때 내가 잘 봤거든. 근데
근데 여기 진짜 경치가 끝내주네.
어떻게 나 잘했어?
어.
어, 모자 내려.
와, 숙소 가고 싶다. 응, 숙소로 원. 어.
뷰티풀.
어, 하지만 숙소로 원.
숙소 체크인 시간이 4시야. 어차피 밥도 먹고 들어가야 돼.
에휴.
이쪽이야, 훈아.
어?
훈아 이쪽이라고.
이쪽이다, 바보야.
비켜, 비켜!
천천히, 훈아, 훈아.
응, 아우.
유성이 올라갔니?
어, 쟤 체력 왜 이렇게 좋아?
쟤는 체력이 좋아.
너무 멋있다. 이래 사이사이 보이는 게.
색깔이 너무 예쁘네.
아, 잠시 뒤에 다시 만나요.